스틱 청소기를 찾고 계신다면 캐치웰 CX PRO 매직타워 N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 출시된 최신형으로 회전식 작동 방식을 채택하여 흡입과 걸레 겸용 청소가 동시에 가능하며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먼지 비움 기능이 돋보입니다. 무게가 가벼워 핸들링이 뛰어나고 한 시간 사용 가능하며 세 시간 충전으로 오랜 시간 청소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다양한 필터 시스템으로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이 편리합니다. 사용자들은 성능과 디자인, 가성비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먼지통 비움이 간편하다는 평가가 많아 청소의 번거로움을 줄여줍니다. 또한 포토리뷰 작성 시 신세계 상품권 증정 등 혜택도 풍부하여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